출애굽기 26장. 또 너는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로 된 휘장 10개로 성막을 만들되 정교한 솜씨로 만든 그룹들로 그것들을 만들지니라. 한 휘장의 길이는 28규빗이고 한 휘장의 폭은 4규빗이며 모든 휘장은 한 치수라야 하느니라. 그 다섯 휘장은 서로 함께 잇고 다른 다섯 휘장도 서로 이을지니라. 너는 한 휘장에 연결하는 끝단 가장자리에 청색 고리를 만들고 또 두 번째 연결하는 다른 휘장의 맨 가장자리에도 그렇게 만들지니라. 너는 휘장 하나에 고리 50개를 달고 두 번째 연결하는 휘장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50개를 만들어서 고리들끼리 서로 지탱하게 할지니라. 또 너는 금으로 걸쇠 50개를 만들고 그 걸쇠들로 휘장들을 모두 연결하여 그것이 한 성막이 되게 할지니라. 너는 성막 위에 덮을 것으로는 염소털로 휘장을 만들되 11개의 휘장을 만들지니라. 한 휘장의 길이는 30규빗이 되게 하고 한 휘장의 폭은 4규빗이 되게 하며 11개의 휘장이 한 치수가 되게 할지니라. 또 너는 그 다섯 휘장을 서로 연결하고 여섯 휘장을 서로 연결하여 그 여섯 번째 휘장은 성막 전면에 겹치게 할지니라. 너는 연결하는 가장 밖에 있는 한 휘장의 가장자리에 고리 50개를 만들고 두 번째 것을 연결하는 휘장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50개를 만들며 너는 놋으로 걸쇠 50개를 만들어서 그 고리에다 걸쇠들을 걸어 장막을 모두 연결해서 하나가 되게 하고 장막의 휘장에서 남는 부분, 즉 남는 휘장 반은 성막의 뒤편에 드리울지니 장막의 휘장의 길이에서 남는 것은 이면에 한 규빗, 저면에 한 규빗씩 성막의 양쪽 이면과 저면에 그것을 덮어 드리우게 할지니라. 너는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장막 덮는 것을 만들고 오소리의 가죽으로 위에 덮는 것을 만들지니라. 너는 시팀나무로 성막에 쓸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널판의 길이는 10규빗이 되게 하고 한 널판의 폭은 1규빗 반이 되게 하며 널판 한 개에 장부 두 개를 내어 서로 가지런히 연결시킬지니 너는 성막의 모든 널판에 그렇게 할지니라. 또 너는 성막에 쓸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향한 남편에 20개의 널판을 만들고 20개의 널판 아래 은받침 40개를 만들고 이쪽 널판 아래 두 장부에 맞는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장부에 맞는 두 받침을 만들 것이며 북편에 있는 성막의 두 번째 편에도 널판 20개를 만들지니 거기에도 은받침 40개를 만들고 이쪽 널판 아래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도 두 받침으로 하며 너는 서쪽을 향한 성막 면들을 위해 널판 6을 만들고 너는 양쪽 면들에 있는 성막의 모퉁이들에 쓸 널판 둘을 만들되 아래에서 서로 이어지게 하고 위에서도 그 머리가 한 고리에 이어지게 하여 두 모서리에 그렇게 할지니라. 그래서 널판이 8개가 되고 그 은받침은 16개가 될 것이니 이쪽 널판 아래 두 받침이며 저쪽 널판 아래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시팀나무로 빗장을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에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에도 5개의 빗장이며 5개의 빗장은 성막 옆에 널판을 위한 것이니 이는 서쪽을 향한 두 면들임이라. 널판 중간에 있는 가운데 빗장은 이 끝에서 저 끝에까지 미칠 것이니라. 너는 널판에 금을 입히고 빗장을 넣은 자리에는 금고리들을 만들며 그 빗장들에 금을 입힐지니라. 너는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그 양식에 따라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정교한 솜씨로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만들되 그것을 그룹들과 더불어 만들지니라. 너는 금을 입힌 시팀 나무로 된 네 기둥 위에다 금으로 만든 그것들의 갈고리들을 걸 것이며 네 개의 은 받침 위에 둘지니라. 너는 걸쇠 아래에 휘장을 걸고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다 들여놓을지니 거기 휘장이 너희에게 성소와 지성소를 나눌 것이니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자비석을 두고 그 휘장 밖에 상을 두고 촛대를 성막 남쪽으로 상 맞은편에 놓고 상을 북쪽으로 놓을지니라. 너는 장막문에 막을 만들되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바느질해서 만들지니라. 너는 이 막을 걸도록 시팀 나무로 기둥을 5개 만들고 그것들에 금을 입히고 그것들의 갈고리들도 금으로 만들며 그것들을 위해 놋받침 5개를 주조할지니라. 출애굽기 27장. 너는 시팀 나무로 제단을 만들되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이며 제단은 네모 반듯하고 그 높이는 3규빗이 되게 하라. 그 네 모퉁이는 뿔들을 만들되 그 뿔들은 같은 데서 나오게 하고 그것을 놋으로 입힐지니라. 또 제바지와 부삽과 대야들과 고기 갈고리와 불받이 판을 만들되 거기에 있는 모든 기명들을 놋으로 만들고 제단에 쓸 그물망은 놋으로 만들며 그 망 위에 네 모서리에는 놋고리 4개를 만들고 너는 그 망을 제단 둘레 밑에 달아 망이 제단 중간에까지 이르게 하라. 또 너는 제단을 드는 채들을 만들되 시팀 나무로 채들을 만들고 놋으로 입힐 것이며 고리에 그 채들을 꿰어 제단을 들 수 있도록 채들이 제단의 양면 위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제단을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대로 그들이 그것을 만들지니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그 뜰에 걸 막을 한 면의 길이가 100규빗 되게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어서 남쪽을 향한 남편에 칠지니라. 20개의 기둥과 20개의 받침은 놋으로 만들고 기둥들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지니라. 북편에도 마찬가지로 길이 100규빗의 막을 치되 그 20개의 기둥과 20개의 받침은 놋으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지니라. 서편의 뜰에는 폭이 50규빗인 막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며 그 받침이 열이라. 동쪽을 향한 동편의 뜰에는 폭이 50규빗이 되게 하며 문 이편의 막은 15규빗이며 그 기둥은 셋이요 그 받침도 셋이라. 문 저편의 막도 15규빗이며 그 기둥은 셋이요 그 받침도 셋이라. 뜰의 문에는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바느질해서 만든 20규빗의 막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그 받침도 넷이며 뜰 주위에 있는 모든 기둥들은 은으로 띠를 할 것이며 그 갈고리는 은으로 그 받침은 놋으로 하라. 뜰의 길이는 100규빗이고 폭은 어디나 50이며 가늘게 꼰 베실의 높이는 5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라. 성막에서 모든 의식에 쓰는 성막의 모든 기명들과 모든 말뚝못과 뜰의 모든 말뚝못은 놋으로 만들지니라. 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올리브를 찧어낸 순수한 기름을 불을 밝히기 위해 너에게 가져오게 해서 등에 항상 불이 켜 있게 하라. 회중의 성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저녁부터 아침까지 주 앞에서 그 등을 정돈하여 그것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대대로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출애굽기 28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너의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그와 함께 너에게로 오게 하여 그가 제사장 직분으로 나를 섬기도록 할지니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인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너는 네 형 아론을 위하여 영광과 아름다움을 위한 거룩한 의복을 만들지니라. 너는 내가 지혜의 영으로 충만케 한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자에게 말하여 그들로 아론을 성별케 할 그의 옷을 만들게 하여 그가 제사장 직분으로 나를 섬기도록 하라. 이것들이 그들이 만들 의복들이니 흉배와 에봇과 겉옷과 자수옷과 관과 허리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의복을 만들어 그가 제사장 직분으로 나를 섬기도록 하라. 그들은 금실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사용할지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을 써서 정교한 솜씨로 에봇을 만들되 에봇에 어깨띠를 두 개 만들어 양쪽 가에다 달아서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있는 정교한 허리띠는 그 방법대로 같은 것으로 만들지니 금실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할지니라. 너는 얼룩마노 두 개를 취하여 그 위에 이스라엘 자손의 이름들을 새기되 그들의 출생 순위에 따라 한 보석에 그 여섯 이름을 다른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을 새기며 너는 보석에 새기는 자의 솜씨로 인장을 새기듯이 이스라엘 자손의 이름들을 그 두 보석에 새기고 보석들을 금 장식에 물릴지니라. 너는 그 두 보석을 에봇 어깨 위에 붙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념의 보석들로 삼되 아론은 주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자기 두 어깨에 매어서 기념이 되게 할지니라. 너는 금 장식들을 만들고 양 끝에 순금으로 두 사슬을 만들어 그것들을 꼬아서 그 꼰 사슬들을 그 장식들에다 고정시킬지니라. 너는 심판의 흉배를 정교한 솜씨로 만들되 에봇의 솜씨에 따라 만들며 금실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그것을 만들지니라. 그것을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되 그 길이도 한 뼘, 그 폭도 한 뼘이 되게 하며 너는 보석들을 네 줄로 하여 보석들을 박아 끼우되 첫째 줄은 홍보석, 황옥, 홍옥이니 이것이 첫째 줄이 되게 하고 둘째 줄은 에메랄드, 사파이어, 금강석이며 셋째 줄에는 리구루, 마노, 자수정이고 넷째 줄에는 녹보석, 얼룩마노, 벽옥이니 그것들을 금에다 끼울지니라. 이 보석들에 이스라엘 자손의 이름들을 있게 할지니 12를 그들의 이름들에 따라 인장을 새기듯이 할 것이요 각 보석에 12지파에 따라 그 이름이 있게 할지니라. 너는 흉배 위 양 끝에 순금으로 꼬아 만든 사슬을 만들고 흉배 위에 두 금고리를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배 양 끝에 달고 꼰 두 금사슬을 흉배 끝에 있는 두 고리에 매며 꼰 두 사슬의 다른 양 끝을 두 장식에 고정시켜 그 앞에 있는 에봇의 어깨띠에 달지니라. 또 너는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배의 안쪽 곧 에봇에 닿는 쪽으로 흉배의 가장자리 양 끝에 달고 다른 금고리 둘을 만들어 정교한 에봇띠 위에 다른 고리가 연결되는 곳 옆에서 앞쪽을 향해 에봇 아래 양쪽 면에 달고 청색끈으로 에봇의 고리들에다 흉배의 고리로 흉배를 꿰어 정교한 에봇띠 위에 붙여 흉배가 에봇으로부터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는 그의 가슴 위 심판의 흉배에 이스라엘 자손의 이름들을 지녀 주 앞에 지속적인 기념을 삼으라. 너는 심판의 흉배 안에 우림과 툼밈을 넣어 아론이 주 앞에 들어갈 때 그것들이 아론의 가슴에 있게 하라. 또한 아론은 주 앞에서는 지속적으로 그의 가슴 위에 이스라엘 자손의 심판을 지닐지니라. 너는 에봇의 겉옷을 모두 청색으로 만들되 그 한가운데 꼭대기에는 구멍을 내고 그 구멍 주위에 직조한 묶음을 두어 사슬 갑옷의 구멍처럼 하여 그것이 찢어지지 않게 하라. 그 겉옷 가장자리에 돌아가며 청색, 자색, 주홍색 실로 석류를 만들어 그 가장자리에 달고 또 금방울들을 돌아가며 석류 사이에 달지니 금방울 한 개와 석류 한 개, 금방울 한 개와 석류 한 개를 겉옷의 가장자리에 돌아가며 달지니라. 그것은 아론이 섬길 때 입을 것이니 그가 주 앞 성소에 들어갈 때와 그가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리면 그가 죽지 않으리라. 너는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서 인장을 새기듯이 그 위에 주께 거룩함이라고 새기고 너는 그것이 관 위에 있도록 청색끈으로 매되 그것이 관 앞쪽에 있게 하라. 이 패가 아론의 이마에 있게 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모든 거룩한 예물로 신성하게 하는 거룩한 것들에 대한 죄악을 아론으로 하여금 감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항상 있으므로 그것들이 주께 받아들여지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옷을 수놓고 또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너는 허리띠를 바느질해서 만들지니라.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너는 옷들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허리띠를 만들고 모자들을 만들되 영광과 아름다움을 위하여 만들라. 그것들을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붓고 그들을 성결하게 하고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그들로 제사장 직분으로 나를 섬기게 할지니라. 너는 그들에게 베로 속옷들을 만들어 그들의 벌거벗음을 가리게 할지니 그 옷들은 허리에서 넓적다리에까지 이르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중의 성막에 들어갈 때나 성소에서 섬기려고 제단에 가까이 갈 때 그것들을 입어야 그들이 죄를 짓지 않아서 죽지 않으리니 그것이 그와 그의 뒤에 올 그의 씨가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가 되리라. 출애굽기 29장. 이것이 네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제사장 직분으로 나를 섬기도록 그들에게 행할 일이니 흠 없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취하고 누룩 없는 빵과 기름을 섞은 누룩 없는 과자와 기름 바른 누룩 없는 전병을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너는 그것들을 한 바구니에 담아서 그것들을 바구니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함께 가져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중의 성막 문으로 데리고 와서 그들을 물로 씻길지니라. 너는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옷과 에봇의 겉옷과 에봇과 흉배를 입히고 에봇에 정교한 허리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는 관을 씌우고 그 관 위에 거룩한 왕관을 씌우고 붓는 기름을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다 붓고 바를지니라. 너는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허리띠를 띠게 하고 모자를 씌워서 제사장의 직분이 그들에게 영속하는 규례가 되게 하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성결케 할지니라. 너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회중의 성막 앞으로 가져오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여 회중의 성막 문 옆 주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을지니 너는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네 손가락으로 제단의 뿔에다 바르고 모든 피를 제단 바닥 옆에 다 쏟을지니라. 너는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있는 기름을 취하여 제단에서 그것들을 불사르라. 그러나 그 수송아지의 고기와 그 가죽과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사를지니 이것이 속죄 제사니라. 너는 또한 숫양 한 마리를 취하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에다 안수할지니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취하여 제단 위에 주위에다 뿌리고 그 숫양을 각두고 그 내장과 다리는 씻어 각든 고기와 그 머리에 두고 제단 위에서 그 숫양 전체를 불사를지니 이것이 주께 드리는 번제니라. 그것은 향기로운 냄새니 주께 불로 드리는 제사니라. 너는 다른 숫양을 취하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할지니라. 그리하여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취하여 아론의 오른쪽 귀 끝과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귀 끝에 바르고 또 그들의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오른발 엄지 발가락 위에 바르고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릴지니라. 너는 제단 위에 있는 피와 붓는 기름을 취하여 아론과 그의 의복 위와 그의 아들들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의 의복 위에다 뿌릴지니 그가 거룩하여 질 것이요 그의 의복과 그의 아들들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의 의복이 거룩하여 질 것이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엉덩이와 내장을 덮고 있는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오른쪽 앞다리를 취할지니 이는 성결의 숫양이라. 주 앞에 있는 누룩 없는 빵 바구니에서 빵 한 덩어리와 기름 바른 과자 하나와 전병 하나를 취해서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주 앞에 흔드는 제사로 그것들을 흔들지니 너는 그들의 손에서 그것들을 받아 제단 위에다 번제로 그것들을 불사르라. 이는 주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이것은 주께 불로 드리는 제사니라. 너는 아론의 성결의 숫양에서 가슴을 취하여 주 앞에 흔드는 제사로 그것을 흔들지니 그것이 네 부분이 될 것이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한 성결의 숫양에서 흔드는 것과 들어 올리는 것, 즉 흔드는 제사의 가슴과 들어 올리는 제사의 앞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으로부터 영원한 규례에 의하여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것이 될 것이니 이는 그것이 들어올리는 제사임이라. 또한 그것은 그들의 화목제의 희생 제물 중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들어 올리는 제사가 될 것이니 곧 그들이 주를 향해 드리는 들어 올리는 제사니라. 아론의 거룩한 의복은 아론 이후에는 그의 아들들의 것이 될 것이요 그 옷들을 입고 기름 부음을 받으며 또 그 옷들을 입고 성결하게 될 것이니라. 그를 대신하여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중의 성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섬길 때에 7일간 그 옷을 입을지니라. 너는 성결의 숫양을 취하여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중의 성막 문 옆에서 숫양의 고기와 바구니에 있는 빵을 먹을지니라. 그들은 속죄용으로 쓰인 것들을 먹어 자기들을 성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할 것이나 타인은 그것을 먹지 못할지니 이는 그것들이 거룩함이라. 성결의 고기나 빵에 어떤 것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너는 그 나머지를 불로 사를지니 그것을 먹어서는 안 되느니라. 이는 그것이 거룩함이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대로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렇게 행할지니 7일 동안 너는 그들을 성결케 할지니라. 너는 매일 수송아지 한 마리로 속죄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네가 제단을 위해 속죄할 때 너는 제단을 깨끗게 할지니 너는 그것에 기름을 붓고 거룩하게 할지니라. 7일 동안 너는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고 거룩하게 할지니 그것이 가장 거룩한 제단이 되며 제단에 닿는 것은 무엇이나 거룩하게 되리라.
이제 네가 제단에 드릴 것은 이것이라. 날마다 1년 된 어린 양 2마리를 계속해서 드릴지니 어린 양 한 마리를 아침에 드리고 다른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릴지니라. 어린 양 한 마리는 고운 가루 10분의 1과 찌은 기름 4분의 1 힌 섞은 것을 더하고 또 술 붓는 제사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더할 것이며 다른 어린 양은 저녁 때 드리고 아침에 음식 제사에 따라 또 술 붓는 제사에 따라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주께 불로 제사를 드릴지니 이것은 너희가 대대에 걸쳐 주 앞 회중의 성막문에서 계속 드릴 번제니라. 거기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고 거기서 너에게 말하리라. 거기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과 만나리니 성막이 내 영광으로 거룩하게 되리라. 내가 회중의 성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내가 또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하여 제사장 직분으로 나를 섬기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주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 가운데 거하려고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줄을 알리라. 나는 주 그들의 하나님이라. 출애굽기 30장. 너는 향을 피울 제단을 만들되 시팀 나무로 만들지니라. 그 길이가 1규빗, 그 폭이 1규빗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또 그 높이는 2규빗이 되게 하며 그 뿔들은 같은 데서 나오게 할지니라. 너는 제단 위와 옆과 둘레와 뿔들을 순금으로 입히고 그 둘레에 금테를 두를지니라. 단의 테 아래 금고리 둘을 단의 양쪽 면 위 그 모서리 옆에 만들되 그 양쪽에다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넣을 곳이라. 너는 그 채를 시팀 나무로 만들어 금을 입혀 그것을 증거궤 옆에 있는 휘장 앞 곧 증거궤 위에 자비석 앞에 둘지니 거기에서 내가 너와 만날 것이니라. 아론은 매일 아침 그 위에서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들을 손질할 때 그 위에다 향을 피울지니라. 또 아론은 저녁에 등불을 켤 때 그 위에 향을 피울지니 이는 너희 대대에 걸쳐 주 앞에 영속하는 향이라. 너희는 그 위에 이상한 향을 피우지 말며 번제의 희생이나 음식 제사를 드리지 말고 그 위에 술을 제물로 붓지 말지니라. 아론은 1년에 한 번씩 속죄하는 속죄제의 피로 그 뿔들 위에 속죄하며 너희 대대에 걸쳐 1년에 한 번씩 그 위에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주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하시니라.
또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는 또한 고급 향료를 취하되 순수한 몰약 500세켈과 향기 좋은 그 반만큼의 육계 곧 250세켈과 향기 좋은 창포 250세켈이라. 성소의 세켈에 따라 계피 500세켈과 올리브 기름 한 힌을 가지고 너는 거룩한 연고 기름을 만들되 약제사의 기술에 따라 연고를 만들지니 이것이 거룩한 붓는 기름이 될 것이니라. 너는 그것으로 회중의 성막과 증거궤와 상과 그 모든 기명들과 촛대와 그 기명들과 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명들과 물대야와 그 다리에 기름을 부을지니라. 너는 그것들을 거룩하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것들이 가장 거룩하게 되어 무엇이나 그것들에 닿는 것은 거룩하게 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어 그들을 성결하게 하여 그들로 제사장 직분으로 나를 섬기게 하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 말하기를 이것이 너희 대대에 걸쳐 내게 거룩한 붓는 기름이 되리니 사람의 몸에다 붓지 말 것이며 이것과 같은 다른 무엇을 그 방법에 따라 만들지도 말지니라. 그것은 거룩하며 그것이 너희에게 거룩하게 될 것이라. 이것과 같은 것을 제조하는 자나 혹은 그것을 타국인에게 붓는 자는 누구라도 그의 백성에게서 끊어질지니라 하라 하시더라. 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향기로운 향료들과 몰약액과 마노 껍질과 풍지향을 취하여 그 향기 좋은 향료들을 순수한 유향에 섞어 각기 같은 무게로 하여 너는 그것으로 약제사의 기술에 따라 향수 곧 순수한 것과 거룩한 것을 함께 섞어서 단과를 만들지니라. 너는 그것 아주 조금을 곱게 찧어 회중의 성막에 있는 증거궤 앞에 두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리니 그것은 너희에게 아주 거룩하게 되리라. 네가 만들 향수에 관해서는 네 자신을 위해서 그 제조 방법에 따라 만들지 말지니 그것이 주를 위하여 너에게 거룩하게 되리라. 그것을 냄새 맡으려고 그것과 같은 것을 만드는 자는 누구라도 그의 백성에게서 끊어지리라 하시니라.